안녕하세요. 명리가 정혜입니다. 인성이란 것은 원래 좋은 겁니다. 일간을 공부시켜주고 보호해주고 길러주는 겁니다. 그런데 인성이 필요 이상으로 많으면 마치 여러 명의 어머니로 인해 정체성이 겪거나 어머니의 지나친 간섭으로 인해 자존감이 사라져버리는 것처럼 일간에게는 독이 되고 악신이 됩니다. 특히 경금이나 신금과 같은 금일간의 입장에서 토가 많으면 금이란 것은 빛나는 보석에 비유하는 것인데 많은 흙에 의해서 묻혀버리는 것처럼 이 금일간이 빛이 안 나게 됩니다. 이러한 현상을 매금현상이라고 하고, 뭐 구체적으로 어떠한 현상으로 드러나느냐라고 하면 인성이라는 것은 명예가 되는데 인성이 많으니까 일간 금들이 명예를 쫓, 쫓고자 마음도 많이 쓰고 봉사도 많이 하고 하는데 빛이 안 나니까 결국 남 좋은 일만 하고 이용만 당하고 그러한 현상들이 나타난다는 겁니다. 이것이 매금된 금일간들의 가장 특징적인 부분이고요. 그러면 금일간 입장에서 토가 몇 개 이상일 때부터 일간이 토를 부담스러워하고 매금으로, 빛이 안 나는 매금으로 논하느냐라고 한다면 일단 세 개 이상이면 슬슬 부담이 좀 오기 시작하고요. 세 개까지는 아직 그래도 뭐 크게 심각한 정도는 아닙니다. 근데 네 개, 다섯 개 이상이 된다면 좀 매금 현상이라는 것이 확실하게 좀 나타나는 부분이 있게 됩니다. 감사합니다.